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모나미라는 종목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나미라는 종목은 모두가 알다시피 이제 문구회사인데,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로 꼽히면서 일본 불매운동 대장주로 꼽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사실상 일본 극우 기업들 퇴출 기대감에 이제 최근 3개월 동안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이제 8월 15일 날 광복절을 모멘텀으로 해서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봤지만 오히려 세력들은 물량을 털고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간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년 같은 이슈가 벌어지고 있거든요. 이거를 주봉 차트로 바꿔서 보시면은 세력들은 항상 6월달 이전에 이렇게 매집을 했다가 6월부터 8월 말까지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가죠. 이거는 일봉 차트가 아니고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주봉 차트를 자주 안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매년 이 종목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항상 개인들이 관심이 없을 때 연초에부터 6월달까지 매집을 했다가 6월달부터 이제 8월 15일 광복절 이 3개월 기간 동안 크게 주가를 올리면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도 3,000원 이하에서 상당 기간 매집을 했다가 7, 8월 두 달 동안 무려 3배 가까운 급등을 올리면서 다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갔고요. 또 이제 여기 이제 9월 달이 지나면은 개인들이 관심이 없어지죠. 그러면은 이제 급락이 나오고 3월 달부터 또 꾸준히 세력이 이제 매집을 했다가 똑같은 패턴이죠. 6월 달부터 또다시 급등이 나오죠. 그리고 10,000원을 찍고 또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가 8월 달에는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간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모나미 같은 경우에는 모나미뿐만 아니라 신성통상, 기타 등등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들은 이렇게 같은 패턴이 매년 반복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제 아베 사임 뉴스에 급등락이 좀 반복이 됐었는데 23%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12% 상승 마감을 해서 사실상 오랜만에 이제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긴 했지만 제가 볼 때 이게 매수 신호는 아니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베가 만약에 사임을 한다고 해도 후임이 어떤 사람이 올지 모르고 예측 불가능이죠. 후임이 진짜 극우 패턴의 후임이 올지 아니면은 앞으로 한국과 협상을 잘할 사람이 올지 아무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뭐 매수 매도 구간이라고 볼 수 없겠고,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모나미를 매수할 수 있는 모멘텀은 극우 패턴의 그 아베 후임이 온다 하면은 오히려 매수를 할 수 있는 뉴스가 생기겠지만 그 전까지는 그냥 관망하는 것이 낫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게 맞는 걸로 보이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뇌동매매로 따라 타셨던 분들은 분명히 수익 냈다가 또 손실로 마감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막 확신하고 들어갈 때는 아니고요. 아베 총리 후임이 과연 누가 결정되는지 그거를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지, 그거 없이 그냥 들어가시는 건 그냥 도박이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고 보이고요. 차트상으로도 완전히 꺾인 차트에서 아베 사임 뉴스에 그냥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 것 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뉴스를 확인하고 반드시 매수를 할지 매수를 안 할지 그 결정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그 초반 설명에도 드렸듯이 이 종목을 공략하려면 3월부터 6월 사이에 매집을 해야 됩니다. 매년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매년 3월에서 6월 사이에 매집했다가 6월부터 8월 사이에 2배 이상 급등을 올리는 똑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수익을 확실하게 내려면 그 패턴으로 매매를 꼭 하셔야 된다. 주봉 차트를 보면은 정확하게 정답이 나와 있어요. 주봉 차트 지금 다시 켰는데요. 3월부터 6월까지 매집을 했다가 6월부터 8월까지 2배 급등, 3월부터 6월까지 매집했다가 6월부터 8월까지 2배 급등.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종목을 매매하시려면 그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냥 무작정 뉴스에 따라서 따라따다가 뇌동매매를 반복하시면 오히려 손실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심들 하시고요. 어쨌든 주주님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기운 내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